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와플 만들어 볼게요. 저 와플 몰드 만드는 거 네, 올렸을 텐데요. 그걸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테스트는 벌써 해봤죠? 와플 몰드, 와플 몰드, 와플 몰드 준비물 소개할게요. 와플 몰드, 그리고 수제 레진, 물풀 등등 소스가 있어야 되겠죠? 소스, 그리고 물감. 물감은요, 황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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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토색 물감, 붓, 그리고 봐봐요. 황토색, 황토색 물감, 붓, 그리고, 그리고 물, 물, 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손목 매니큐어도 준비해주세요. 제가 헐레벌떡 뛰어와가지고. 그리고 데코해줄 거 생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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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주에 들어있는 생크림, 커터칼, 그리고 토핑, 데코해줄 토핑이 필요해요. 어, 저는요, 어떡하지? 뭐 할까? 아, 할 게 없네. 스틱을, 스틱, 스틱, 뭔 스틱 할까? 저는, 음, 뭐하지? 저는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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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스틱으로 초점, 초점 안 맞는 거 대단히 죄송해요. 오렌지 토핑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천사점토가 필요합니다. 어, 황토색 물감 필요하다고 했죠? 그리고 물감 짤 곳도 필요하고 붓도 필요하고 그런 것 등등 필요하다 제가 했어요. 일단, 일단 한 곳에 피워놓고요. 치워, 아, 피워놓네. 치워놓고 열쇠. 이거는 제가 아시죠? 생크림 만들 때 생크림 만드는 거 제가 올렸었어요. 천사점토 에다가 소량, 소량을 이렇게 해주시고, 소량, 이게 소량이죠? 아닌가? 소량? 아, 채색을 안 해주셔도 돼요. 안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해보려고. 네. 채색 안 할까 그냥. 제가 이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때 좀 부족해요. 이뱅 할 거가 뭔지 아세요? 햄토핑, 식빵 토핑, 그리고 스틱으로, 소량 스틱으로 줄 거고요. 열쇠고리, 리라쿠마.
대부분 다 리라쿠마 좋아해가지고. 근데요, 이뱅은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대감을 갖지 마세요. 그리고 어차피 줘봤자 제 친구한테만 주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는 못 줘요. 이렇게 염색을 시켜줬죠. 염색을 이렇게. 여기에 이게 천사족도를 만들었잖아요. 네, 제가 투명만 이렇게 발랐어요. 그랬더니 잘 안 붙을 것 같아요. 잘 안 붙... <coughs> 죄송한데 잘 안 붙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요. 와플 몰드. 근데 이걸 작게 만들 거라서 와플을 가지고 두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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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다. 에이씨, 모양 이상하게. 제가 아 그리고 파스 아 제가 달려라 치킨님의 출처로 만든 수능 케이크, 수능 케이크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도전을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 달려라 치킨님 거. 토핑 도전은 못 하겠고요. 제가 투사족도밖에 없어가지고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그리고 생크림을 한번 짜줍시다. 소스를, 소스, 아, 그리고 색깔도 필요한데요. 어, 소스 만들 색. 저는 소스를 빨간색으로 했어요. 딸기 시럽이죠? 어, 여기다가 이제 뿌려줍니다. 물을 생크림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뿌려줬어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그냥 한 거고요. 진짜, 이제 진짜로 뿌려봅니다. 고정돼. 친구가 준 그게 있는데요. 이거는 네, 아껴 쓸 생각이에요. 친구가 저 몰드 찍어보라고 했어요. 친구가 그래가지고 제가 몰드 찍은 거 있어요. 친구가 엄청 착하게도 가지라 그래가지고 가졌는데 그거는 나중에 나중에 사용하도록 할 거예요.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해줬어요. 초점이 안 맞는 날인가 오늘은? 그리고 커터칼로. 아, 그리고요. 왜 저거 하시고 싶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아마 지금 저는 다 마르고선에 칠할 거고요. 다 마르고 칠해야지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이거 잘라줬어요. 엄마. 아, 흠 맹맹해. 이거 잘라줬고요. 자른 거 여기다 뒀어요. 이렇게 해도 이쁘죠? 나 그냥 초코시럽 할래. 초코시럽이 낫겠다. 초코시럽. 음.
그럼 이쑤시개와 석갈판도 필요해요. 죄송합니다. 다음번엔 이런 것도 해볼까봐요. <laughs> 제가 미리 만든 쿠키예요. 네, 쿠키인데 예쁘죠? 예쁘지 않아요? 별론가? 응. 쿠키예요. 이 집게 틀로 했어요. 어허, 깡총 깡총. 네, 또 여기다가 여기다가 수제 레진, 수제 레진, 어, 저, 여, 이거 이거 달아줬어요. 수제 레진을 헛, 엄마 너무 많이 부었나 봐. 아, 아까워, 아까? 아까운데? 아, 시럽 아깝다. 아, 엄청 아깝다. 아, 다시 붓자. 아씨. 이게 레진, 레진이래. 죄송합니다. 이게 수제 레진인데 물풀, 물풀 플러스 목공용풀 플러스 저기 했습니다. 그 투명 매니큐어 했더니 이렇게 되네요. 어, 하얘지면은 레진인 줄 아시죠? No, no, no. 하얘도 레진은 안 됩니다. 안 될 수도 있어요. 뭐야? 음. 이거를 이따 시럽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음, 이렇게 뿌려줬어요. 음, 끝! 쉽죠? 별론가? 어쨌든 얘네들은 아깝지만 버릴 거. 레진 완전 망쳤어요. 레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줬어요. 예쁘죠? 그러면 안녕. 숑. 다음번에 스노케이크도 만들어 볼게요. 약속!